인천입니다. 인천에 죽어있는 동네. 인천에 죽어있는 동네 차이나타운. 차이나타운, 송월동, 동화마을. 동화처럼 집을 이쁘게 지어야 건축허가가 나는 지역이죠. 아주 이쁜 동네입니다. 옛날에 여기도 동화 같은 집 앞에서 사진 찍다가 한번 차인 적이 한번 있었는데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개항길이라 해서 100년 된 가옥들이 많아요. 여기는 집을 이제 고치지 못하는 지역들이죠. 보존만 해야 되는 지역들이고, 신포국제시장, 닭강정, 그리고 강릉에서 줄 서서 먹는다는 마늘빵이 있습니다. 마늘 안에 그 달콤한, 저처럼 달콤한 그 치즈가 녹아있는 마늘빵 안에, 죄송합니다. 좀 무리수를 뒀네요, 제가. 신포국제시장. 그리고 동인천역은 완전히 죽어있죠. 옛날에 동인천역은 인천 최고의 상권 중에 하나였습니다. 지금은 사람이 안 댕기는 완전히 죽은 상권이죠. 여기에 도심재생사업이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, 요 아래쪽에도 도심재생사업이 부동산 지인 보시면 나오겠죠. 나오고, 오른쪽 여기도 재개발 사업이 있습니다. 있고, 신포역 바로 앞이 내항이죠. 내항. 인천항 내항입니다. 내항. 자, 인천항은 몇 군데가 있는데요. 내항이 있고요. 내항. 자, 축소를 해볼까요? 예, 내항 있고, 자, 여기가 내항이죠. 내항. 여기가 내항이고, 바로 위에가 북항이 있고요. 예. 그 다음에, 예, 내려가면은 여기 남항도 있죠. 남항. 남항도 있고, 남항도 있고, 더 내려가면 또 신항도 있습니다. 신항도 있죠. 그래서 신항부터 해서 올라가면은, 예, 남항, 내항, 북항 이런 식으로 항구가 좀 많이 있는데요. 이 내항을 개발을 7년 전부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7년 전부터 계속 표류하고 있죠. 근데 내년까지는 뭐 사업자를 정한다고 하는데 이게 수천억이 들어가는 사업입니다. 관광객을 끌어들이기 위한 사업이죠. 이 내항 재개발 사업이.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요 신포역 주변이 오르지 않을까, 가격이. 이런 식의 예상을 해보고요. 정상적으로 진행이 됐을 때. 예. 그리고 인천역 주변에 차이나타운이라든지 이런 데도 관광객이 다 없어요. 관광객이 95%가 날아갔어요. 그래서 다시 회복이 된다면은 혹시나 저렴한 물건 같은 거 나오면 다시 회복될 수도 있는 상권이 아닌가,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. 제 아는 사람도 최근에 저기 하나 물건이 나와서 제가 사시라고 했어요. 왜냐면 완전히 지금 죽어 있거든요. 이런 상권이 부산 남포동도 그렇고 홍대 명동도 그렇고 완전히 죽어 있는 상권이 좀 저렴한 게 있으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. 그래서 부동산 지인으로 잠깐 한번 보면요. 인천의 신포동, 인천광역시 중구 신포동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여기가 동인천역 밑에 이렇게 정비사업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, 요 밑에 요거, 요 사업시행인가 낮죠. 관리처분도 거의 날 단계는 같던데 하고, 신포역 있고, 요 내항 개발 있고, 관광객이 몰려오면 여기도 또 재개발 구역들이 있죠. 여기도 있죠. 그래서 완전히 죽어 있는데 밑에 수천억의 사업이 있고 주변에 재개발 구역이 있고, 이런 상황에서 저평가된 거 있으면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느냐. 근데 물건이 잘 없어요. 신포 국제시장 요 아래쪽을 보면 신포동 주민센터 있고, 요 아래쪽은 그 80대 회장님이라고 있는데, 그분이 한 동, 두 동, 세 동, 네 동, 한 20몇 동을 가지고 있어요. 한 사람이 20몇 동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물건이 잘 안 나와, 이 동네가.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게 있고요. 이렇게 죽어 있는 동네들이 좀 발전할 가능성이 있고, 근데 도원역이라든지 오른쪽에 제물포, 도화 이런 데는 보면 사실 뭐 정비사업은 앞으로 되긴 되겠지만 관광객 수요는 없거든요. 가보면 완전히 죽어 있어요. 도로변에 한 보시면은 완전히 죽어 있어요. 있는데 그래도 인천역이랑 신포역 근처는 그래도 관광객이 있기 때문에 살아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. 예, 그리고 동인천역에서 일부 끊어진 지하차도도 신포역까지 연결해서 지하도 이렇게 뭐 좀 문화시설 이런 걸로 꾸민다 해서 조금 살린다고 하긴 합니다. 인천은 3대 신도심이 있죠. 예, 신도심, 영종도. 영종상권은 아까 제2공항철도 계획 잠깐 보셨고, 상권은 운서역에 있습니다. 운서역에. 운서역의 상권이 큰 상권이 있고요. 운서 상권은 저는 괜찮게 봅니다. 괜찮게 봐요. 매겨 상권이 크거든요. 그 다음에 지하철이 없기 때문에 저 밑에 이제 하늘도시 상권이 아직까지 나대지가 많죠. 하늘도시 상권이 나대지가 많은데, 하늘도시 상권이 생겨도 이게 지하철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나오거든요. 운서 쪽으로. 그래서 운서 상권은 앞으로도 한동안 크게 나쁜 건 없고요. 단지 제2공항철도가 생기면